아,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witch's doll. 공포 게임이고요. 나온 지 얼마 안 된 게임이에요. 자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를 완전히 경험하기 위해 의도한 대로 게임을 플레이하고, 이거는 사실적인 분위기로 더 무섭게 할 수 있다 하고. 오케이, 무섭게. <laughs> 사양이 조금 걱정되긴 하지만, 예. 캐리 어서 오고. <laughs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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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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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런다, 또. 여기 공주가 어딨니? 오늘 공주 복장도 아닌데. 그래픽 안 깨지고 괜찮지? 뭐 이렇게 애들 얼굴에다가 이렇게 짝짝짝짝짝 그어놨어, 이제. 누가 신발을 저기다 저렇게 해놨냐. 여기가 바로 이곳이야. 폭풍이 오기 전에 안으로 에휴, 글 좀 읽읍시다. 누가 신발을. 먼저 차 뒤에 있는 소지품 상자를 가져와야 해요. 네. 뭐, 달리는 버튼이 일단 없어. 시프트가 안 돼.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내 집은 아닌가 보군. 여자 푸, 그게 뭐야? 세상의 모든 공포게임을 공략하는 여자, 서지아입니다. 마음에 드는데? 푸 X를 몰라? 미안해. 야. 아이, 그럼 잠깐만. 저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갔다 올라갔다 한참 해야 되는 거잖아. 아우, 귀찮아. 누구세요? 얘야, 네 방은 오른쪽에 있어. 감사합니다. 네, 할머니 엘리베이터 좀, 여기 공간이 엘리베이터, 아이, 죄송합니다. 저 비자로 맞을 수도 있으니까 조용히 빠질게요. 5층, 5층. 내 방 5층이었어. 누가 개가 막 짖네요. 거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. 어이, 으이, 그거 몰라?
잠깐만. 지금 이 배경 있잖아. 이게 뭐지? 누가 서둘러 떠난 것 같아요. 이 배경 아는 사람은 아는지 모르겠는데 그 할아버지가 집을 남기고 돌아가셨나 그래서 그 할아버지 아파트 들어가서 막 하는 그 게임이 있었거든? 그 게임 집하고 지금 상당히 유사하거든? 다크 모시기 그런 게임이었는데? 뭐 하는 거야? 아, 치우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어떤 놈이 남의 집에다가 이렇게 할머니, 아니, 이 정도 청소는 해주셔놔야죠. 아, 요즘에 이런 사람들이 많다고 하긴 했어. 월세 이렇게 살거나 하는 사람들이 쓰레기 같은 거 하나도 안 치우고 자기 집만 쏙 빼고 청소 같은 거 하나도 안 해놓고 간다고 하더라고, 요즘에. 근데 여기는 아예 짐을 하나도 안 뺐는데? 뭐 컴퓨터도 그대로 있고. 나 몇 킬로임? 안 돼. 이거 다 당근에 올려, 이런 거. 아파트가 충분히 깨끗해 보인다. 이제 쓰레기를 버려야겠어요. 냄새가 너무 심해요. 저 공포 게임하러 온 게 아니라 혹시 뭐 청소 게임하러 왔나요? 파란색 뭐가 깜빡깜빡거리는데? 가봐야 되나? 뭐야? 저 앞에 뭐가 있어? 여기 뭐가 있어, 여기? 여기 뭐가 있어요? 아, 일로 가라고요? 왜 다음이 저죠? 왜요? 왜요? 자, 저의 이제 호러 스토리를 쓰고 있어요. 왜 갑자기 쓰다 말아? 어? 문이 자동으로 열렸어요. 뭔 소리야? 아! 저장 안 했다고! 저장 안 했다고! 큰일 났어요. 저장을 안 했는데. 뭐야, 방금? 누가, 에? 에? 하고 있었는데? 에? 뭐야? 아! 못 놀랬잖아요! 너무 빨리 지나가서 못 놀랬어요. 표정, 에 따라하고 있는데.
아, 여기 이거 닫아야 됐다. 멈춰, 멈춰, 임마. 왜 난리야. 아니, 뭐야, 이거? 한국어다. 마약에 반대한다. 나는 좋아한다. 충격. 와플. <laughs> 뭐야? 헐, 퓨즈가 다 타버렸대. 6개, 53, 깜빡이. 아, 그니까 나도 답답해요. 뭐야 이거. 설마 퍼즐입니까? 퓨즈는 6개 주었고 이거는 53. 빨리 다 올려줘. 나 하기 <laughs> 아, 1, 4, 6, 8, 15, 19. 오케이. 좋았어요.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싫어, 이런 게임. 미칠 듯. 아, 왜 또 꺼졌어. 됐어요. 내 소지품 상자에서 손전등을 가져올게요. 얘도 약간 기분 빈정상했나봐. 아, 됐어요. 아, 내 소지품 상자에서 손전등 갖고 올게요. <laughs> 여기 있다. 인형 사라졌어. 타로카드. 수집. 이거 다 수집하고 하면 뭐, 그거 완료 뭐 업적 있나, 업적? 네? 비명소리는 할머니 집에서 났을 거예요. 이렇게 나가진다. 할머니 집에서 비명소리 났대. 여분의 열쇠를 어디다 숨겨놨을까? 아니, 이 주인공은 남의 집을 그냥 무단침. 와, 아이고야. 할머니 집 그냥 음산하게 생겼네. 우는 그림에서 울고 있구나. 어이쿠.
아까 그 할머니 같은데? 역시 나 엿보기 구멍이 맞았구만. 와우, 할머니 손톱 보소. 중국인이신가? 옛날에 중국 분들이 손톱을 상당히 귀하게 여겨서 손톱을 안 자르고 그렇게까지 기르려면 얼마나 걸릴까? 관리 진짜 잘해야겠지? 와! 에이휴, 가볼게요. 제가 너무 무례했죠? 예, 막 초대도 안 해도 들어오고. <laughs> 아, 우리 할머니 나 초대한 거 맞나 보네. 못 나가게 하는 거 보니까. <laughs> 아우, 제기랄. <laughs> 어? 여기 뭐가 있었네? 딸이 너무 보고 싶어요. 몇 년이 지났어요. 딸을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싶어요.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다락방에 있던 오래된 책이에요. 딸을 다시 볼 수 있을 거예요. 시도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. 무슨 주술 같은 책이 있었나 봐요.
20 minutes later.
어? 양초는 왜? 양초로 뭐 해야 되나? 촛불, 아, 목표가 이렇게 나온다. 탭을 꾹 누르니까 촛불을 사용하여 방을 밝히시오. 촛불을 사용해서 방을 밝히래. 방, 어느 방? 그 다음에 노파의 아파트를 탐험하세요. 탐험하래. 아, 신나게 탐험했는데 또 탐험해야 돼? 저 할머니 참 그냥. 피아노도 치시고 기분 좀 많이 좋아지셨나봐요. 아까는 우시더니. 이 방이 아니구나. 좀 뛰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 등에 칼을 꽂고 춤을 추시는데요? <laughs> 오, 잠깐만. 이거 님들아 보여? 좀만 앞으로 가볼까 더?
아, 마음이 많이 <laughs> 도깨비. 아, 남자 도깨비는 앞에 검을 꽂고 여자 도깨비셔서 뒤에 꽂힌 거야? <laughs> 아, 근데 인형 진짜 살벌하게 생겼다. 아, 인형 생긴 것 봐봐. 와, 진짜. 썸네일해, 썸네일. 썸네일. <gasps> 됐어? 2, 4, 6, 7, 6, 4, 1, 4, 5, 6, 5, 3, 1. 이거 숫자 써놔야 될 것 같은데, 이것도? 이거 아까 그 피아노, 거기에 있던 그 숫자 아니야? 여기 있다. 탕탕탕탕. 탕탕탕탕. <laughs> 자, 2, 2, 4, 6, 7, 6, 7, 6, 4, 1, 3, 5. 5, 2. 열쇠 얻었다. 딸을 위해 피아노로 연주했던 노래가 있습니다. 그녀는 그것을 좋아했습니다. 그녀는 그것을 너무 좋아해서 요정처럼 춤을 췄습니다. 사랑하는 딸아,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이 노래를 들려주고 싶어. 저는 싫으니까 꺼주세요. 이게 항상 오르골 있는 데가 문제야. 공포게임의 특징. 공포게임 있는 데는 무조건 오르골입니다. 아이, 죄송해요. <laughs> 아, 이게 듣기 싫다고 이렇게 화를. 죄송합니다. <laughs> 하나 더 찾아야 되나 보네. 무슨 소리 나는데? TV가 있는 쪽이 저쪽이지? 뭔 소리지? 우와, 이렇게 열쇠를 준다고? 대박. 우와. 열쇠가 아니었나 보네요. <laughs> 씨. 이거 여기다. 할머니가 저주한 첫 번째 물건이기 때문에 이상한 표시가 있습니다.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드러나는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일기장 같다고 또? 일기. 딸이 보여요. 그녀가 다시 보여요. 내 사랑하는 딸아, 넌 조금도 변하지 않았구나. 넌 우리가 마지막으로 함께 했을 때와 똑같아. 네가 마지막으로 나와 함께 했을 때처럼, 살아있을 때처럼. 뭔데요? 이를 눌러서 장착합니다.
씨, 안, 뭐 해야 되나 봐. 즉석 카메라를 사용하여 초자연적 현상을 포착하세요. 뭐가 찍혔어요? 뭐가 찍혔는데 왜? 하나 탔다. 아, 이거 다 찍으면 저건가 봐요. 아, 두 번째 그 아까 침대방으로 가라고 하는 건가 보다. 오. 근데 피가 막 난리가 났네. 잠깐. 뭐야 이거? 내가 딸의 사진을 찍을 때마다 그녀는 나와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것처럼 보입니다. 하지만 나는 그녀의 말을 들을 수 없어요. 그녀는 고통스러운 것 같아. 앨범이 변경됐습니다. 계속 초자연적인 현상을 이제 포착하니까 다시 그 방 가서 이번엔 어디를 찍어야 되는지 보러 갈게요. 마이. 자, 하나 또 다 불탔고. 이게 어디야? 이게 어디야? 이게 어디지? 여기? 아니네. 여긴가? 어쩌다 보니 맞춰버린? 예, 사진 그럼 하나 남았죠? 자, 빨리 하나 보여주세요. 초상화. 변경됐대요. 이제 열쇠를 주고 열쇠를 여기 꽂으면 되겠지. 오케이, 열쇠 주세요.
그 아까 집이 물건이 그대로 있었던 게 이 할머니가 <laughs> 다 이렇게 잡아가서 그렇게 된 거야?